경기도 파주와 일산, 서울 목동 등 세 곳의 예배당을 둔 충만한 교회가 코로나십구로 인한 혈액 수급난을 해결하기 위해서 단체 헌혈에 나섰습니다.
경기도 파주시에 자리한 충만한교회 주차장에 헌혈 차량들이 들어섰습니다. 차량 내부에선 헌혈과 헌혈을 위한 검사가 한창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헌혈자가 줄어들며 혈액 수급이 어렵다는 소식에 교회가 나선 겁니다.
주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보답하는 차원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표현으로 헌혈도 하고 이웃사랑 차원에서 또 헌혈을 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교인들도 기쁜 마음으로 헌혈에 동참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에 이제 헌혈도 이제 요즘에 피도 많이 부족하고 해서 그래서 저도 이제 어디선가는 하고 싶었는데 마침 다니는 교회에서 이제 행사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저도 동참하게 됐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피 한 방울까지 우리를 위해서 다 쏟아주셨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그 사랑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주 적은 양이지만 저희 피를 이웃과 나누는 것에 의의를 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